38에서 40 독서
과학 지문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태양전지 관련 얘기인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문단부터 먼저 쪼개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있네요. 자, 1문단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1문단 태양전지인데요. 태양전지는 태양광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반도체 소자 가지고 변환을 합니다. 그런데
많이 사용되는 거는 실리콘 태양전지고 얘는
무기 반도체 소재로 만들어지는데요. 변환 효율이 높고 수명이 길대요. 근데 비싸요. 그리고 가공성이 떨어진다. 가공성이 떨어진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바꾸면 만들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죠. 자, 근데 유기태양전지라는 것도 있대요. 얘는 유기물질을 재료로 하는데
싸요. 쉬워요. 근데
변환 효율이 낮고 수명이 짧대요. 그래서 저가로 제작이 가능하고 광전 변환 효율이 높은 하이브리드 태양전지인
스카이트 태양전지가 주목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1문단은 무기, 유기 태양전지를 비교했죠. 그리고 하이브리드 태양전지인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소개했죠. 자, 2문단으로 갑시다.
자, 2문단 뭔 얘기냐? 이 페로브스카이트라는 게 뭐냐? 그림과 같이 정육면체인데 꼭지점이니까 얘네 얘기하는 거죠. 이거는 좀 지웁시다. 헷갈린다. 자, 꼭지점에 얘네들이 있고, 얘네가 양이온이래요. 그리고
네, 작은 음이온이 있대요.
얘가 음이온이죠. 그리고 각 면 중앙에 지금 얘네 얘기하는 거죠. 얘네가 아, 얘가 양이온이었군요. 크기가 큰 양이온이고 얘가 작은 양이온이고, 그리고 얘가 음이온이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구조의 결정을 가진 페로브스카이트
라고 하는데, 얘는 이온 사이의 결합 에너지가 작아서 약한 에너지 자극에도 반응이 활발하고, 그래서 빛에 의해서 전하, 이 전하라는 게 뭐냐? 전자와 정공을 만드는 능력이 뛰어나대요. 전자는 마이너스고 정공은 플러스네요. 자, 그래서 여러 이온들이 이 A
자리에 올 수 있어서 다양한 종류의
페로브스카이트가 형성된대요. 그 중에 이제 태양전지에 쓰는 거는 A에 유기양이온이 오고 B에 무기금속 양이온이 오고 그리고 X에는 음이온이 옵니다. 이거에 따라 결정 구조가 달라지는데 이게 달라지면 전하의 생성량에 영향을 미친대요. 그래서 A, B, X 두 자리에 두 개 이상의
결합된 이온이 오면 효율이 높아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문단 얘기는 뭐냐면 페로브스카이트의
구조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문단. 그 페로브스카이트 가지고 태양전지를 만들면 얘는 어떻게 만드냐? 협력하는 여러 층이 있대요. 그래서 층을 보니까 일단은 투명 전도성 산화물 TCO라고 돼 있고 TCO층이 돼 있는데 얘는 무슨 역할이냐? 전면 전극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빛이 잘 투과하는, 그게 이제 태양빛을 받아야 될 테니까 산화물 유리기판을 사용한대요.
전자 수송층이라는 게 있대요. 얘는 전자
TCO층의
역할을 한대요. 그리고 직접적인 접촉을
막아서 변환 효율을 높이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산화 타이타늄이 사용되고 있대요. 이 이산화 타이타늄이 뭐 이런 뭐 전자수송에 용이하고 뭐 흡착력을 높이고 뭐 그런 얘기가 있네요. 그래서 태양광이 TCO층하고 전자수송층을 지나서 중심부인 페로브스카이트층이 또 있대죠. 이게 3층이죠. 그러면 전자가 높은 에너지를 갖게 된대요. 그래서 원래 자리를 이탈하게 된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가 있던 자리에
만들어지고 얘네는 각각 반대 방향으로 이동한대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층이 나왔죠. 정공수송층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얘는
페로브스카이트에서 생성된 정공을 후면 전극으로 수송하는 층이래요.
여기에는 유기반도체 소재가 사용되고 얘는 정공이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는 데래요. 그 다음에 후면 전극이라는 게 또 있대요. 얘는 금이나 알루미늄 등으로 만들어서 관저
변환 효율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페로브스카이트층 가운데에서 전자와 정공이 생성되네요. 근데 아까 전자수송층이 있었고 정공수송층이 있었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양쪽 전극에 도달을 한대요. 그래서 음극에서 양극으로의 전자 이동이 가능한 회로가 형성이 되고 전류가 흐릅니다. 라는 거네요. 그러면 3문단
태양전지 페로브
스카이트 태양전지의 구조, 층 구조죠.
설명을 한 거고, 4문단으로 갑시다. 자, 4문단. 자, 그래서 이 페로브스카이트는 곡면 형태로도 제작이 가능한데요. 구부릴 수 있다는 소리네. 그리고
색채도 조절할 수 있대요. 다양한 분야에 사용을
하고, 다만 아까 실리콘 태양전지가 제일 뭐 좋다 그랬는데 이거보다 에너지 변환 효율이 낮고 수명이 짧고 그리고 친환경적이지가 않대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페로브스카이트 전지의 장점과 단점이라기보다는 이건 한계라고 봐야죠. 그쵸? 장점과 한계. 이렇게 설명한 거라고 보면 되겠죠. 자, 문제로 갑시다. 38번. 윗글의 내용 전개 방식이 어떠냐? 1번. 대상을 요소별로 분석.
기능을 설명하고 있다. 이거죠. 지금 대상이 뭐예요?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죠. 얘를 조각조각 내서 분석해서 기능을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2, 3, 4, 5에서 얘기하는 거 묻고 답하는 방식이 아니었죠. 그리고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가 막 변화한 거를 시대별로 구분하지도 않았고, 페로브스카이트가 지닌 문제점을 얘기하지도 않았고, 문제점이 마지막에 뭐 한계가 나오긴 했지만 그 한계를 어떻게 해결하는지는 지금 연구 중이라 그랬으니까요. 안 되겠고, 5번 대상과 관련된 현상의 원인을 다양한 측면에서 제시하고 있다. 뭐 이 대상과 관련된 현상이라고 하면 뭐 전기가 뭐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그런 거를 얘기를 할 수는 있겠으나 그게 뭐 다양한 측면에서 나온 것도 없죠. 자, 그래서 38번은 1번이 되겠고요. 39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한 것은, 자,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가 형태나 색채 조절이, 자, 이거 마지막 문단에 있었죠. 곡면 형태도 된다 그랬고 빛투과도 색채 조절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1번은 맞는 얘기죠. 아, 그러니까 맞는 얘기가 아니라 답이 아니죠. 가능하죠. 자, 산화물 유리기판은 전류가 잘 흐르지만 빛의 투과율이 낮다. 산화물 유리기판이라는 말이 어디 있었는지 찾아가 봅시다. 지금 산화물 유리기판은 이 TCO층에 있는 거였는데 전류가 잘 흐르고 빛이 잘 투과한다고 돼 있죠.
전류가 잘 흐르고 빛의 투과율이 낮은 게 아니죠. 자, 3번. 태양전지의 반도체 소자는 태양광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한다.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 첫 번째 문단에 있었던 것 같은데. 자, 태양전지 자체가 태양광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반도체 소자의 집합체죠. 그러니까 이게 맞는 얘기죠. 그리고 자, 4번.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는 사용 수명은 짧지만 친환경적이다. 이게 아마 저기 있죠. 요 뒤에 실리콘 태양전지보다 낮은 에너지 변환율, 짧은 사용 수명, 친환경적이지 않은 소재라 그랬으니까 짧은데 친환경적이지 않죠. 자, 5번. 현재 가장 많이 사용하는 유무기 하이브리드 태양전지는 실리콘이 아니라 얘는 무기였죠. 얘는 페로브스카이트였죠. 페로브라고 합시다. 자, 그래서 39번은 3번이 되겠고요. 자, 40번. 기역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기역이 뭡니까? 아, 태양전지에 사용되는 페로브스카이트. 이거죠. 태양전지에 사용되는 페로브스카이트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빛에 의해 전하를 생성하는 성능이 뛰어나죠. 안 뛰어나면 저걸 쓸 이유가 없잖아요. 태양전지에. 그죠? 자, 이온 간 에너지 결합 에너지가 작아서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성이 낮다. 지금 이게 페로브스카이트에 대한 얘기였잖아요. 태양전지가 아니라. 그러면 이 문단을 가면 될 텐데, 이온 간 결합 에너지가 작아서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성이 낮다. 가서 봅시다. 페로브스카이트는 이온 간 결합 에너지가 작대요. 그래서 약한 에너지 자극에도 반응이 활발하죠. 반대죠. 그러니까 반응성이 이건 낮은 게 아니라 높다죠. 자, 그래서 2번이 되겠고, 자, 이온 종류에 따라 결정 구조가 달라져서 전하의 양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이것도 확인합시다. 이온의 종류에 따라 결정 구조가 달라진다. 자, 여기 보면 여러 이온들이 ABX에 올 수 있어서 다양한 종류의 페로브스카이트가 형성되고, 이온의 종류에 따라 결정 구조가 달라질 수 있고 전하의 생성량에 영향을 미치죠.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얘기죠. 자, 유기이온과 무기이온 등으로 구성돼서 유무기 하이브리드의 핵심이 된다. 이거는 이 뒤에 유무기 하이브리드 태양전지의 핵심이 된다는 1문단에 나왔었고, 유기이온과 무기이온이냐, 이거는 A에 유기가 오고 B에 무기가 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얘기고. 자, 5번 ABX 자리에 오는 이온이 두 개 이상의 원자가 결합된 이온인지의 여부에 따라 광전 변환 효율이 달라질 수 있다. 이것도 여기 돼 있죠. ABX 자리에 두 개 이상의 원자가 결합된 이온이 오면 광전 변환 효율이 높아질 수 있다고 나와 있죠. 이것도 맞는 얘기죠. 자, 그래서 40번은 2번이 되겠고요. 자, 41번 A를 바탕으로 보기에 AE를 설명한 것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페로브스카이트의 구조라 그래가지고 지금 빛이 이렇게 들어온다 그랬고 지금 층이 돼 있죠. 이거 아까 3문단 읽으라는 얘기죠. 자, 3문단을 읽으라는 얘기인데, 자, 빛이 이렇게 들어왔으면 빛의 그러니까 ABC 이름을 붙여보면 되죠. 빛이 제일 먼저 닿는 데가 지금 빛이 잘 투과하는 거니까 여기가 맨 위가 A가 TCO겠네요. 그럼 순서대로 가겠지. 여기가 TCO, 여기가 전자수송, 여기가 페로브스카이트, 여기가 정공수송, 그리고 여기가 후면전극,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된다고 할 때 A는 TCO는 전면전극이다. 그래서 페로브스카이트에서 생성된 전자를 전달받는다. 가서 확인해 봅시다. 자, TCO는 전면전극 역할을 한대요. 그리고 전자수송층이 페로브스카이트에서 만든 전자를 TCO층에 전달한대죠. 1번 맞죠?
자, 전자수송층은 TCO층과 페로브스카이트의 직접 접촉을 막아 광전 변환 효율을 높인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자, 전자수송층은 페로브스카이트에서 만들어진 걸 TCO층에 전달하는데 두 층의 직접적인 접촉 막아 광전 변환 효율을 높인다고 되어 있죠. 그대로 나왔네요. 자, 3번. 전자수송층과 정공수송층은 모두 전하를 효과적으로 수송할 수 있도록 전도성과 안정성이 확보된 무기반도체 소재를 사용한다. 자, 전자수송층은 뭘로 만들어졌나? 자, 전자수송층은 무기반도체 금속 산화물인 이산화타이타늄. 자, 정공수소층은요? 정공수송층은 열에 안정적이고 합성이 간단한 유기반도체 소재죠. 자, 정공수송층이 아니죠. 무기반도체 소재는 얘만, 정공수송층은 아니죠. 3번이 틀렸죠. 자, 페로브스카이트가 TCO와 전자수송층을 통과한 빛을 흡수하여 전자와 정공을 생성하면 이들은 각각 반대 방향으로 이동한다. 이것도 봅시다. 자, 태양광이 페로브스카이트층에 도달하면 전자가 높은 에너지를 갖게 돼서 자리를 이탈하고 정공이 만들어진다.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죠. 자, 여기도 맞는 얘기고. 자, 전자와 정공이 전자수송층과 정공수송층을 통해 TCO와 후면 전극에 도달하면 외부 회로가 형성돼서 전류가 흐른다. 이것도 나왔던 것 같은데? 자, 그치. 전자와 정공이 각각의 수송층을 통하여 양쪽 전극에 도달하면 외부 회로가 형성되고 전류가 흐른다. 자, 5번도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정답은 3번입니다. 자, 42번. 자, 보기를 참고하여 외글에 대해 보일 수 있는 방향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지금 유기태양전지라는 게 있고요. 얘는 흡광계수가 1000배 이상 높대요. 그래서 빛을 엄청 잘 흡수하나 봐. 그래서 다량의 전하를 생성할 수 있대요. 근데 변환 효율이 절반도 안 된대요. 왜 그러냐? 전자의 이동거리가 짧고 이동 속도가 느려서 소량의 전자만 전극에 도달하고 나머지 전자들은 정공과 다시 결합하기 때문이래요. 그러니까 뭐 마이너스가 많이 생기긴 하는데 플러스랑 다시 붙어버린다는 얘기네요. 자, 탄소는 수소, 산소, 질소랑 쉽게 결합하는데, 그래서 다양한 화합물을 형성합니다. 이런 탄소가 주요 성분이 되는 게 이제 유기물질인데 얘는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부식되거나 연소됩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 1번. 페로브스카이트 전지의 광전 변환 효율을 더 높이려면 전자 이동 속도를 고려할 필요가 있겠다. 지금 여기 이동 속도가 느리다. 전자의 이동 속도가 느리다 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고려해야겠죠. 자, 광전 변환 효율이 높은 유기태양전지를 제작하려면 흡광계수가 높은 소재를 사용하는 것이 핵심이겠군 이라 그랬죠. 근데 지금 유기태양전지를 가해서 설명할 때 뭐라 그랬어요? 실리콘 태양전지보다 이미 흡광계수가 1000배 이상 높다 그랬죠. 그런데 변환 효율이 떨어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변환 효율을 높이려면 흡광계수가 높은 거를 쓰는 거는 소용이 없죠. 왜? 이미 높잖아. 그쵸? 이미 높기 때문에 변환 효율을 높이려면 뭔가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죠. 흡광계수는 이미 높으니까. 그래서 2번이 안 되고요. 자, 유기태양전지의 사용 수명이 짧은 이유가 재료로 사용되는 유기물질의 특성의 원인이 있다. 사용 수명이 짧은 이유는 지금 여기 나온 글만 가지고 따지면 요거 때문이겠죠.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자, 4번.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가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부 물질과 외부 환경의 반응을 고려해야 된다. 마찬가지죠. 이 부분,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부식되거나 연소되는 이 부분을 어떻게 줄여야 되냐, 그 문제겠죠. 자, 5번. 유기태양전지가 실리콘 태양전지보다 광전 변환 효율이 낮은 것은 생성된 전하 대비 전극에 도달한 전자의 비율이 낮기 때문이죠. 그죠? 여기 그렇게 나와 있죠. 어디 보자. 다량의 전하가 나왔는데 소량의 전하만 전극에 도달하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5번도 맞는 얘기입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다음 지문으로 가봅시다.